남석가모니불. 반갑습니다. 먼저 그 선망 조상 영가님들, 일체의 가족분들과 인연이 지어지신 영가님들, 그리고 태아 영가 중에 지금 천상세계에 가신 영가님들이 있습니다. 그분들 축하드립니다. 그 여러분의 조상님들, 여러분의 그 가족 인연 영가분들, 태아 영가들 얼마나 행복합니까? 일단 그 영가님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그 중에 많은 분들은 오늘 또 이 자리에 그 뭐 전부는 아니더라도 또 이렇게 그 후손들을, 가족을 혹은 인연을 보려고 온 분들은 또 우리들에게, 여러분에게 경에 계신 말씀처럼 머리에 기름을 부어 줄 겁니다. 살아있을 때도 더욱 행복하게 그 자손과 가족들이 바랬던 영가들은 돌아가셔서도 천상에서 늘 우리에게 그 좋은 마음으로 기름을 부어주고 축복의 기름을 잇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나 더러는 영가들 중에 그 낮은 세계로 향한 영가도 있겠죠. 그 영가님들은 또 오늘 이 자리에 모여서 가족이, 후손이 또는 가족이 또는 태아 영가라면 부모님이 그 지금 이 올리는 제사상에서 그 기쁜 마음으로 흠향을 하겠죠. 이렇게 그 높은 천상세계에 간 영가와 또 더러는 낮은 세계로 간 영가와 우리들이 오늘 이 백중은 차원의 존재의 차원의 문들이 열리면서 더불어 같이 하는 그러한 날입니다. 그래서 백중전에는 사실 자자 스스로들 살아온 길을 돌아보고 참회하고 마음을 좀 경건히 하고 그 맞이하는 일 년 중에 날입니다. 여기 어렵게 그 바쁜 와중에도 평일인데 발걸음하신 여러분, 그리고 또 지금 부산선원, 대구 이렇게 발걸음한 분들, 그리고 아프리카로 바쁘더라도 시청하시는 분들, 또는 너무 바빠서 시청도 할 수 없는 분들도 계시죠. 그 모두가 오늘 우리가 경건한 마음으로 차원의 세계가 이렇게 열리는 이날 이렇게 같이 그 기쁜 마음으로 모였습니다. 자, 그 모든 영가분들, 아까 높은 세계에 계신 영가님들과 낮은 세계에 있는 영가님들 모두, 그리고 우리 모두, 그 중엔 부처님 정법 만나신 분이 틀림없이 많이 계실 텐데, 또는 더러 부처님 정법을 아직 못 만난, 못 만난 분들도 있을 것이니, 누구나 다 부처님 정법 꼭 만나서 해탈에 이르는 그날이 언제든지 그날까지 해탈 전에 그 모든 과정의 이 세계의 여정에서 부처님 법을 실천해 조금씩 실천해 나가면 괴로움은 적어지고 행복은 더욱 커지길 그렇게 우리 모두 기도합니다. 나무석가모니불. 그리고 일체 가족과 모든 인연된 영가를 우리가 기도 올렸지만 그 외에 비록 우리와 연관이 없다 하여도 그 모든 영가들도 부처님 정법을 만나서 괴로움은 적어지고 행복은 더욱 커지기를 기도합니다. 나무석가모니불. 경에 계시다시피 보시의 공덕도 있다. 어머니도 아버지도 있다. 제사의 공덕도 있다. 이 세상도 있고 저 세상도 있다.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모든 세상, 이 세상과 저 세상을 초월하여 해탈하신 분도 계시다. 부처님이시죠. 여기에는 과정도 나오고 결과도 나왔습니다. 이 세계와 저 세계가 기필코 있다. 그리고 이러한 세계에서 지옥으로부터 축생, 아귀, 인간, 삼십여 개의 천상세계까지 이 세상과 저 세상에서 사는 동안은 보시도 지면 공덕이 있고 보시할수록 제사를 지낼수록 공덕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고 과정이죠. 어머니도 계시고 아버지도 필히 계시다. 그런데 그 과정만은 아니라 결과로서 또 이 세계와 저 세계를 모두 초월해서 해탈한 부처님도 계시다. 과정과 결과를 모두 말씀 주셨습니다. 논파할 수 없는 경우에서는 또 그 보시와 계율적으로 살다 보면 알게 될 거다. 죽은 다음에 천, 죽기 전에 천상이 있다고 믿던 없다고 믿던 죽자마자 알게 될 것이다. 바로 천상세계가 있었다라는 것을. 그런 말씀도 계시고 해탈하기 전까지는 나날이 항상 공부, 부처님 공부 지어서 천상세계로 향해라 이렇게 계신 거죠.
우리도 그 이 날을 기리면서 한번 잘 그 사유하고 돌아본 다음에 오늘 이후로 좀 더 부처님 정법을 잘 닦아서 천상세계로 향해야겠습니다. 물론 해탈이 궁극인데 해탈이 아직 좀 멀었다면 말이죠. 과정에선. 실제로 부처님께서 그 사아승직업 전에 연등부처님 계실 당시에 실수 없는 세월 전인데 그때 연등부처님한테 꽃공화, 꽃 공양을 올렸던 훌륭한 청년이었어요. 훌륭하다는 이유는 그 당시에 왕이 자기만 부처님께 꽃을 올리려고 꽃 판매 금지령을 내렸어요. 그거 어기면 큰 벌을 처하겠다 했는데 지, 지금의 이천오백 년 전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그, 그 훨씬 전에 사아승 직업에 당신도 꽃을 연등 부처님께 올리고 싶어서 꽃가게에 갔더니 이 왕이 금지를 내렸는데 금지령을 꽃가게 아가씨가 얼마나 이 청년이 훌륭했는지 목숨 걸고 왕의 금지령에도 불구하고 꽃을 줍니다. 목숨 걸고 해요. 죽을 수 있어요. 그리고는 다음 생에 그 아내가 될 수 있게 해달라 했어요. 그러면 그 청년이 얼마나 멋졌다는 거예요. 그죠? 그 장동건이보다 더 멋졌다는 건데 <laughs> 단순히 얼굴만 멋졌다고 목숨 걸겠나요? 내면의 뭔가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던 거죠. 참 그 내면의 내재미 풍기는 게 그렇게 훌륭한 청년이었던 분인데 그분이 부처님 이루는 데까지도 사아승 직업이 걸렸어요. 그래서 그 셀 수 없는 세월이기 때문에 그 청년이 부처님 되기까지의 과정을 보면 실제로 천상세계에서 전륜성왕도 하시고 그러셨죠. 신들의 왕도 하시고 그러셨어요. 수없는 세계의 천상에 계셨거든요. 드리려는 얘기는 그렇게 오랜 세월이 걸리잖아요. 해탈까지. 우리도 정법을 닦으면서 나날이 천상에 나고 하는 게 해야겠죠.
그래 오늘 예불문으로 돌아가면 현자여 능력껏 베풀고 즐긴 뒤에는, 이것이 능력 안에서 베풀고 능력을 넘어서 베풀면 자기를 괴롭히죠. 내 능력도 안 되는데 베풀려고 그러면 능력 안에서 편안하게 베풀고, 그리고 스스로 본인도 행복하게 즐긴 뒤에는 비난받지 않고, 비난받지 않는 이것은 내면의 행복이에요. 사는 동안 행복하게 살 것이다. 그리고 죽은 후에는 천상세계에 화생에 있을 것이다. 그 부모 없이 화생은 문득 생겨나는 거지요. 그러한 겁니다. 차원이 다른, 여기 욕계천상은 마음으로 이루어진 몸인 거 아시죠? 영혼의 몸 같은 거예요. 몸무게는 안 나가는데 눈, 귀, 코, 혀, 몸은 다 그 느낌이, 감각이 있는 거죠. 사람보다 훨씬 예민하게 청정하게 감관이 있는 겁니다. 그러한 세계가 있다. 사실 부처님 말씀을 떠나서도 이치적으로 그러한 세계가 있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얘기를 하자면 또 긴 얘기니까 그런 얘기는 가름해버리고 부처님 거룩한 그분의 말씀을 믿고 필경 그러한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세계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백중제사도 우리가 지내는 거고, 또 그러한 영가들의 많은 영가들이 참석을 해서 높은 영가들은 기름도 부어주고 또 낮은 영가들은 이렇게 흠향을 기쁜 마음으로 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도 기쁘게 같이 이렇게 가족이 모인 거예요. 그 가족 모임 살아서 인간끼리도 같듯이 지금은 차원이 다른 존재들이 가족이 모여서 일 년에 한 번 우리가 기쁜 가족의 모임을 갖는다. 그리고 우리로서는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게 과연 부모님께 또는 가까운 지금 돌아가신 분들은 우리가 다 떠올릴 수 있기 때문에 태아 영가 등 돌아보면서 삶의 자자, 참회, 잘못된 길들을 우리가 최선을 다했나, 부모님께 등등 이런 걸 돌아보면서 참회를 하고 오늘부터 좀 더 가까운 인연들, 가족에게 잘할 수 있게끔, 그리고 돌아본 결과로 부처님 정법을 실천하게끔 조금 더 베풀 수 있는 보시적인 삶, 조금 더 계율적인 삶, 조금씩이에요. 실천하는 삶. 그렇게 하여서 이번 생이 정말 풍성해지고 비난받지 않는 내면의 행복을 갖고 수명, 용모, 명성, 명예, 행복, 재물, 영향력이 많이 커지고 괴로움은 작아지고 죽을 때 여행 가듯이 깨끗하게 준비하고 죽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누가 데려다 놓은 것처럼 바로 천상세계에 태어나 있을 것이다. 그 천상에서 여 인간 세계는 되지도 않을, 참 비교가 안 되는 거죠. 경혜결계 부처님 다 계십니다. 그 비교가 안 되게끔 행복한 그 세계에서 수명도 길고 행복함과 더불어 병이 없고 죽는 그날까지 병이 없다는 건 축복입니다. 없이 거기서 또 부처님 정법이 계시니 그 행복한 상황에서 그 정법을 조금씩 또 더군다나 실천해 간다면, 그렇게 과정 과정이 정법을 만난 사람은 정말 중요한 것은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조금씩이라도 올라갈 것이다. 향상일로 하게 된다. 이것은 큰 축복입니다. 정법을 만나서 어느 정도의 실천을 통해서 정법을 보는 눈이 생긴다면 그때 알게 되는 거지요. 향상일로만이 있을 뿐이다.
그러하게 지금 일체 영가와 여기 살아있는 우리 모두가 비록 몸의 차원은 틀리지만 몸의 체, 존재의 양상도 틀리지만 존재란 측면에서는 같습니다. 모두 오늘 부처님 정법 만나고 정법을 만난 사람은 정법에 밝은 눈이 생겨서 해탈에 이르는 그날까지 더욱더 실천하여서 실천한 만큼 분명 괴로움은 작아지고 행복은 더욱 커진다. 이게 추상적이지 않은 게 구체적인 게 실천은 이치와 이치는 전체가 사성제고 실천은 팔정도이다. 계정혜고 계율 삼매 반야. 거기에 조금 더 집어넣는다면 보시, 참회부터 들어가면 되겠군요. 참회, 바라밀, 보시, 바라밀, 계율, 바라밀, 정진, 바라밀, 사띠, 바라밀, 삼매, 바라밀, 반야, 바라밀입니다. 일체의 영가와 일체의 인간 존재 모든 분들 현자여, 현자들이시여, 능력껏 능력 안에서 어느 정도 세상을 돕고 스스로 조금씩 우리가 계율을 잘 지어가고 그렇게 하면은 내면의 비난을 받지 않고 괴로움은 적어지고 행복은 조금씩 조금씩 새록새록 더욱 커지고 나날이 양상일로하고 머지않아 우리 모두는 죽기 때문에 죽는 그날 여행 가듯이 깨끗하게 준비하고 죽고 죽은 뒤에 천상세계에 태어나서 더욱 행복하고 거기서 더욱더 부처님 정법을 또 실천해 나갈 수 있기를 그렇게 우리 모두 석가모니 부처님께 귀의하며 기도 올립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